안녕하세요. 어, 인재개발원 커리어 디렉터 김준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을 그 인재개발원과 대학일자리센터를 소개하라는 어, 매우 큰 특명을 받았기 때문에 어, 지금 카메라를 들고 사무실에 있는데요. 어, 지금 시간이 네, 네 시 십 분입니다. 한창 업무를 하고 있는 시간인데 어, 제가 돌아다니면서 커리어 카페와 또 인재개발원에서 또 대학일자리센터에서 어떤 분들이 계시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학일자리센터는 학생회관 이 층에 어, 위치하고 있고요. 네, 이곳이 커, 커리어 카페입니다. 네, 커리어 카페는 보시는 대로 학생복지처와 인재개발원이 함께 있는데, 네, 여기 들어가시면, 아, 들어가시기 전에 소독을 해야 됩니다. 저는 소독을 했으니까, 네, 소독하시고요. 네, 여기가 인포메이션, 인포데스크고요. 어, 무인 인포데스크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좀 너저분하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키오스크가 생기니까 깔끔하게 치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사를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네, 이게 이천십칠 년도에 어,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 기존의 잡카페를 커리어 카페로 이제 리모델링을 했는데 깔끔하죠. 네, 아쉽게도 원래 학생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도 없고 지금, 어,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으로 인해서 다 이렇게 빼놨습니다. 아, 좀 아쉽죠. 그리고 보시면 네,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알려주는 디아이디가 있고요. 이게 무려 천사백, 이게 컨설팅 존입니다. 우리 상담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인데 제가 조금 이따가, 어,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인재개발원이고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네, 마스크를 차고 있어야 네, 들어갈 수 있고, 네, 네, 우리 안녕. 네. <laughs> 네, 우리 행정시인데요. 무려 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한 아주 인재입니다. 지금 혹시 뭐, 뭐 하세요?
저는 선생님께서 <laughs> 맡겨주신 방송 장비를 좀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아주 열심히 하고 있군요. 네, 역시 인재개발에서 그럼 그거 말고 어떤 일들을 주로 하고 있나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행정사무 보조를 하고 이, 이것저것 많이 합니다.
<laughs> 아, 네.
네.
어, 그럼 혹시 인재개발원에 대해서 한마디 해준다면 혹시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요.
아, 네. 여기는 행정 씨에이들이 근무하는 곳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시면, 어, 다양한 정보들을 받을 수 있고 상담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주로 취업 교과목이나, 어, 또 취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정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는 자리에는 없는데 제 자리입니다. 아, 네. 여기는 또 이 학년 알씨와 씨에이 그리고 칠 급 스터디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분이 계신데, 네, 오늘은 휴가라 자리에 없습니다. 함께 동행했던 우리 최원복 선생님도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네. 이쪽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어, 다양하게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특히 여러 취업 프로그램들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으니까, 예, 편하게, 예, 오시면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 종료되진 않았고요. 네. 이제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인데, 네, 여기 오두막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분의 선생님들이 전문 컨설팅을 하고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들 소개는 나중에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상담 중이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네, 다시 커리어 카페로 와서, 아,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 모임을 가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네, 컴퓨터들이 있는데 다양한 정보들을 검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비치를 해놨습니다. 지금 또 새로운 컴퓨터로 또 최신 컴퓨터로 교체할 계획이 있고요. 어, 아마 이 부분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어, 올해 어, 커리어 디자인 랩이라고 세미나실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총 다섯 개 세미나실을 만들었는데 보시면 네, 아쉽게도 지금 폐쇄를 했어요. 사용을 좀 해야 되는데 어, 코로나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취업 스터디 또 다양한 조모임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에? 뭐지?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친구들이 다수결로 카카오톡으로.
네, 지금 어, 온라인 오티 중에 있네요. 그리고 네, 여기는 아이고, 어, 온라인 강의실을 저희가 구축을 했는데, 원래 이곳에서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다양한 이제 특강들을 운영하기 위해서 마련한 곳입니다. 네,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회의 장소로도 활용할 수 있고, 실제로 인재개발원의 그 학생 운영진, 그러니까 웹진과 서포터즈, 학생 기획단들이 회의실로 활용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이제 여기는 여러분들 레드라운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곳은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곳이고요. 기존의 레드라운지가 너무 노후되고 실제로 활용도가 너무 떨어져서 저희가 이번에 사업비를 좀 많이 들여서 리모델링을 했는데 아직 못 와보셨을 겁니다. 숨이 차네요. <laughs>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여러 이제 세미나도 하고 조모임도 하고 또 다양한 아이디어를 이제 창출하자는 의미에서 어, 어, 공간을 좀 새롭게 구성을 했고요. 개방된 공간에서는 이렇게 의자들과 책상을 놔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 두 군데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여기가 이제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여러 가지 장비들을 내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이제 운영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의견들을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공간을 예, 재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네, 아마 창업을 하는 분들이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창업 동아리나 뭐 창업을 위해서 어, 필요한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이 부족했었는데 이제 이번 이 사업을 계기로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네, 지금까지 인재개발원 커리어 디렉터 김준일이었고요. 어, 뭐 짧은 소개였지만 제가 이런 게 처음이라 <laughs> 네, 뭐 소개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학교에 오지 못한 우리 신입생들이나 학교에 오고 싶어하는 우리 재학생들, 어, 이 영상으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역 청년들도 이 공간들을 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온라인 청년센터에서 신청을 하셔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공간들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